오늘 다시 한번 로봇주 영상 준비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 로보티즈의 월봉과 주봉의 모습입니다. 2025년도 2만원에 출발한 주가 21만 8천원까지 올라가면서 10배 종목 탄생을 했습니다. 즉 시대와 종목이 만나면서 로봇 테마, 로봇 시대가 10배의 종목을 탄생시켰는데요. 로보티즈 주봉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은 8월 25일이죠. 노란 봉투법 이후 8만원대 주가가 21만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300%, 3배 넘는 상승을 이루었다. 그러나 이 상승 기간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즉 두 달 8주에서 9주 연속 상승 이후에 움직임을 봐야 될 텐데요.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다음 종목 로봇손의 대표 종목이죠. 원익홀딩스 2025년도 2,600원 주가 26,000원까지 가면서 액추에이터의 대장주인 로보티즈와 함께 10배의 종목 탄생시킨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봉으로 한번 원익홀딩스 확인해보면 8월 25일 노란봉투법 이후에 6,500원의 주가 26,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400%가 넘는 상승, 4배 이상 상승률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또한 두 달 연속 상승을 하면서 8주에서 9주 연속 상승을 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달 연속 상승 이후에 주가 흐름 확인해야 될 텐데요. 이런 상승 후에 움직임은 상반기 히트 종목이죠. 하이젠 RNM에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상반기 히트 종목인 하이젠 RNM의 월봉의 모습입니다. 먼저 출발했던 만큼 하이젠 RNM도 작년 10월서부터 1,000원짜리 주식이 7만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상반기 주도주 하이젠 RNM도 10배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10배 종목들이 속출하고 있는 로봇 시장, 제가 계속해서 언급드린 이유 이 부분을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하이젠 RNM도 두 달 이상 주봉상으로 상승한 이후에 어떤 모습입니까? 조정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런 조정의 모습을 거쳐야 된다, 이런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도주로 움직였던 로보티즈, 원익홀딩스도 이러한 패턴을 쫓아갈 수밖에 없다. 원익홀딩스와 로보티즈의 월봉에서도 조정의 흐름 확인되고 있는데요. 10배가 상승하면서 점점 봉의 길이가 커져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것을 유추해보면은 더 이상 기다리지 못하는 투자자들의 돈이 주식으로 바뀌고 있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0배 이상의 상승 종목 탄력이 붙기 쉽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후발주에 주목해야 된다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후발주 내용들은 루카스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루카스 정보방 활용하시면 됩니다. 루카스가 후발주에서 강력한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됩니다. 로봇 후발주자에서 시장에 강력하게 부각되고 있는 종목이죠. 케이엔알시스템 영상 준비했습니다. 하이브리드 EHA에 플러스 로터리뿐만이 아니라 리니어까지 완성을 하면서 액추에이터 부분의 모든 라인업을 완성하는 모습입니다. 슬림하고 컴팩트하게 설계돼 로봇 팔다리 실제 사용이 가능하도록 상품화하는 데 성공한 것은 이번이 최초이다. 리니어라고 하는 로봇과 팔다리, 즉 직선 운동이 필요한 곳에 적합한 로봇 액추에이터를 만들었다는 큰 소식까지 알려줬는데요. 현재 로봇용이 아니라 우주산업 및 산업용으로 사용되는 로봇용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의 라인업을 완성했습니다. 올해 다시 한번 기술력을 발휘했는데요. 고성능 EHA 시장은 미국과 독일의 기업들이 주도를 하고 있다. 그러나 이들이 공급하는 EHA는 유압 발생과 제어 모듈에서 외부에 부착된 상태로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컴팩트하게 만든 것이 케이엔알 시스템인데요. 그 화면 잠시 알아보면 기존의 EHI, 즉 미국과 독일에서 사용하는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EHA입니다. 이번에 개발한 로봇용 직선형이라고 얘기했죠. 안에 내재화되면서 로봇용을 새로 개발했다라는 데 큰 의미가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엄청난 기술력을 발휘했기 때문에 시장의 관심뿐만이 아니라 빅테크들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 케이엔알시스템, 우리가 흔히 말하는 M&A 이슈에 노출될 수밖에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 시장의 게임 체인지가 되면서 주가가 폭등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격적으로 다음 내용 알아볼 텐데요. 세계 최초 로봇용 하이브리드 로터리 액추에이터를 개발한 회사입니다. 케이엔알 시스템은 세계 최초 하이브리드 로터리 EHA 개발 성공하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혁신적 기술의 핵심을 알아보면 전기모터 전동 로봇과 유압 액추에이터, 유압 로봇을 하나로 결합해서 모든 유압 부품을 회전축 안에서 내장한 일체형 구조로 설계하면서 특허까지 출원해 독점적 권리를 확보했습니다. K-휴먼로이드 연합의 공식 가입업체로서 기술력이 입증되고 있는데요. 케이엔알 시스템이 개발하면서 시장에 주목을 받고 있는 하이브리드 로터리 알아보면은 전기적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의 약자 의미하면서요. 로봇용 회전축 액추에이터의 혁신을 가져오는 모습입니다. 하이브리드 로터리 EHA는 로봇 시스템의 두 축인 전기 모터와 유압 액추에이터를 하나로 결합한 로봇용 회전 액추에이터를 말합니다. 모든 유압 부품을 회전축 안에서 내장시키면서 일체형 구조로 설계되고 파워를 2배 이상 향상시키면서 전동 액추에이터의 사용 편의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유압 액추에이터의 강력한 출력을 가능케 한 것이 핵심 기술인데요. 그럼 기존 액추에이터와 케이엔알 시스템이 개발한 기술 한번 비교해보면 유압 액추에이터 동력원은 유압 펌프에서 동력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매우 큰 힘을 작고 가볍게 낼 수 있다. 충격 하중 및 무거운 작업에 강하고 내구성이 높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점으로 유압유 누수에 대한 위험이 있고요. 환경 문제, 그리고 제어 정밀도가 전동식보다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개선한 것이 하이브리드 로터리입니다. 전동의 정밀 제어와 유압의 강력한 파워를 동시에 구현할 수 있고 모든 유압 부품을 회전축 안에서 일체형으로 기존 로봇 시스템 변경 없이 교체로 가능하다라는 내용과 함께 유압 누수 문제도 해결하면서 친환경적으로 제품 생산이 가능하고 소형화와 경량화 실현에도 용이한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로터리의 핵심 경쟁력 한번 알아보면 사용의 편리성입니다. 또한 강력한 출력, 그리고 혁신적 설계, 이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전동 액추에이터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면서 정밀한 제어, 빠른 응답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성도 향상이 기대되고요. 두 번째, 강력한 출력을 통해서 기존 전동 로봇의 2배 이상의 파워를 구현하고 충격 하중에도 안정적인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설계가 또 하나의 특징인데요. 내장 일체형으로 구성할 수 있고 소형화와 경량화 실현으로 로봇 접근성을 향상, 좁은 공간에서도 복잡한 구조 활용이 가능한 혁신적인 설계를 담고 있는 것이 하이브리드 EHA입니다. 적용 가능 분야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특히 첫 번째, 산업용 로봇입니다. 협동 로봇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기존 산업용 로봇의 파워 증대, 정밀 작업과 고하중 작업의 수행에 용이한 모습을 나타낼 수 있고요. 물류 로봇에서는 무거운 화물 취급 능력이 향상되고 배터리 효율성 향상과 함께 다양한 형태의 무게와 물품의 핸들링이 가능한 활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휴머노이드 산업에서는 인간 수준 이상의 물건 들기 능력이 구현되고 실생활 환경에서 실용적인 수행이 가능하다. 재난, 노인, 가정 및 상업용 환경에서 적용이 가능하면서 인간과 로봇의 협업이 가능하게끔 한 제품이 하이브리드 EHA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수환경 부분에서도 사용되는데요. 방산 부분, 건설, 조선업, 특히 극한 환경 작업의 로봇과 심해 작업 로봇의 적절한 모습, 원자력 시설 유지보수에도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인 하이브리드 EHA 액추에이터 시장에서 그 기술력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시장 전망과 사업화 한번 알아보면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이 2025년도 25조에 35년에는 3배 이상 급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또한 로봇 산업의 고도화에 따라서 고성능 액추에이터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고 휴머노이드 상용화에 따른 고하중 로봇 시장이 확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연내 다양한 라인업을 출시하면서 세계 최초의 기술 선점과 함께 특허 출원 완료로 독점적인 권리를 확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케이엔알시스템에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준비된 영상 전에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 대비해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정보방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 루카스가 매일 정보방을 통해서 100% 무료로 실시간 매수 사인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적인 내용이죠. 루카스가 개발한 시초가 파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세 번째, 로봇을 비롯한 테마별 급등 종목도 파일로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찾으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시장에서 핫한 로봇주 M&A 파일과 로봇 명품 히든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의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여러분들에게 링크 올려놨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 하시면은 루카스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럼 루카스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는 내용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첫 번째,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3종목씩 올려드리고 있고요. 루카스 검색기 파일 확인시켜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테마별 로봇 M&A 파일 명품 히든주의 내용까지 싹 여러분들에게 파일로 간편하게 제공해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종목 이야기 앞서 루카스의 정보방 입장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루카스와 함께 텔레그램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9월 시장 중심 테마로 로봇주에서 루카스가 여러분들에게 사인 보내드리면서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다. 잠시 한번 확인해보면 시장은 8월 25일이 변곡점이었습니다. 시장의 중심 테마로 로봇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날이었는데요. 8월 25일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노란 봉투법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가장 수혜주로 로봇이 시장에 부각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파급력 루카스가 제대로 판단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대응할 수 있게 도와드렸는데요. 8월 25일이죠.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하이젠알앤엠 바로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보내드리면서 수익 챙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고, 8월 26일에도 유일로보틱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단 이틀 동안에도 엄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중순 이후로 다시 한번 로봇주가 급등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 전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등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던 주가 흐름 한번 확인해보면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처음에 언급해드렸던 이날이죠. 8월 25일 날 이후 8만원대의 주가가 16만원까지 상승하면서 100% 넘는 수익을 한 달 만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사인으로 보내드렸다라는 확인하실 수 있고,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지만 그 수익률은 어느 유료 사이트 못지않은 수익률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익홀딩스죠. 마찬가지로 8월 25일 6,000원대 거래됐던 종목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사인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젠 R&M이죠. 하이젠 R&M 역시 8월 25일 주가 3만원대의 주가가 51,000원 30% 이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표적인 세 종목만 확인하셨어도 엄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루카스 정보방 입장하실 하나의 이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9월에 급등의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로보티즈, 하이젠 R&M, SP시스템 종목들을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고, 지속적으로 상승했던 로보티즈는 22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사인 보내드린 모습이었습니다. 9월 24일에는 그동안 종목 이외에 한국 PIM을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면서 로봇 관련주 내에서 순환매가 사인으로 보내드렸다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클로버도 여러분들에게 9월 말에 올려드리면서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9월 29일이죠. 24일에 올려드렸던 한국 PIM 주식이 심상치 않게 움직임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사인 보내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로봇주 내에서도 루카스는 주도주와 그리고 후발주에 대한 흐름 제대로 파악하면서 수익 안겨드렸다 확인하실 수 있었다면은 주도주 매매에 대한 정확한 타점 공격, 그러나 이거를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했다라는 거와 후발주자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로봇에 관한 여러분들에게 완벽한 분석과 사인으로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우리 루카스 검색 시 10시 36분 가리키고 있는데요. 루카스의 조건 검색 시가 트레이딩 종목입니다. 6가지 지표를 통해서 세 종목이 검색되었는데요. 루카스 조건 검색 시 한번 알아보면 시가 활용한 트레이딩 전략입니다. 시가 매물 정리라는 변동성 이용해서 최저가 형성하게 되고요. 시가 돌파하면서 단기 추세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을 트레이딩에 접목한 게 검색식이고요. 이 검색식은 9시 2분서부터 10분까지 가장 활발하고 상한가로 진행되고 있는 금강 한번 알아보면은 시초가 얼마입니까? 5,190원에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가가 5,050원에 저점을 찍었는데요. 첫 번째 5,190원에 시작한 시가 5,050원에 정리 매물이 일단락되면서 이 이후에 추세를 형성하며 시가 돌파한 모습이었다. 시가가 5,190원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타이밍은 이 부분이었죠. 이 부분에서 매수 사인, 그리고 나서 11선과 5일선 전략으로 3에서 5%의 수익은 확실히 챙길 수 있었던 종목이 금강공업이다. 이후에 상한가까지 가는 강한 시세 냈지만은 우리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도 확실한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 금강공업. 여러분들에게 시가 활용 트레이딩이라는 접근을 통해서 정리 매물 및 시가 돌파 전략으로 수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조건 검색 시 매일 검색 후 여러분들에게 당일 매매 종목 선택해서 실시간 문자 사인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조건 검색 시 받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단기 수익을 줬던 또 다른 종목 실시간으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확인해보면 9시 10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종목 ATL입니다. 지금 ATL의 움직임이 확인되면서 8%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 지금도 지속적으로 지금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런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제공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종목이 시가를 형성할 때 전일의 정리 매물과 돌파라는 큰 개념을 가지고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성공률이 아주 높다. 루카스의 조건 검색식 꼭 받아 가셔야 된다. 확인 드렸어요. 케이엔알시스템의 기본적 분석과 정보방 확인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케이엔알시스템 루카스가 지속적으로 얘기한 8월 25일이죠. 노란봉투법 통과 이후에 우리가 주도주라고 하는 로보티즈 원익홀딩스의 주가 차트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적게는 300%, 많게는 400% 이상 상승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케이엔알시스템은 아쉽게도 그 이후에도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주가 상승하지 못하다가 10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의 개발과 내용이 시장에 알려지면서 부각되고 있는데요. 케이엔알시스템은 본격적으로 상승이 16,000원에서 시작됐다. 지난주 조정을 받고 23,000원에 머물러 있는 종목입니다. 시가총액 2,500억 안팎의 종목이고요. 현대 보스턴 다이나믹스 납품 이력이 있는 회사로서 현대그룹 로봇테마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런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 개발이라는 호재를 만나서 주가가 잠시 조정을 받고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급등에 의한 조정도 딱 11선에서 마감하는 모습인데요. 이렇듯 시장의 강세 종목, 강한 종목은 11선을 절대 깨지 않는다 계속해서 언급드렸고, 이 내용은 원익홀딩스가 급등했을 때 루카스가 원익홀딩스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내용입니다. 동일한 종목으로 해성에어로보틱스도 있는데요. 해성에어로보틱스도 5일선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을 하고 있다. 내일 다음 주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11선이 로봇테마의 대장주를 가르는 선이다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안착 이후에 움직이는 케이엔알시스템 월요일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케이엔알시스템은 루카스가 얘기한 대로 22,000원을 깨서는 안 되는 종목이다. 22,000원을 깰 경우에는 올라오는 21선까지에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2만원 선에서 다시 한번 매수의 기회가 나올 수 있다. 그러나 루카스가 계속해서 언급해드렸듯이 로봇월드가 개최되는 11월 5일이죠. 이때까지의 로봇의 주가 상승은 한 차례 더 크게 일어날 수 있고, 기존 주도주의 주가 상승보다는 후발주라고 일컬어지는 종목들의 주가 상승이 더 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케이엔알시스템, 해성에어로보틱스, 로보로보 등 1,000억 원에서 2천억대 종목들이 지금 시장에 부각되고 있고 상승률 면에서도 더 크게 나타나고 있다. 로봇주 내에서도 빠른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꼭 느끼셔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지지난주 상승 이후에 지난주 조정을 받으면서 거래량이 급감하는 모습입니다. 역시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은 거래량이 오전 거래량이 3, 40만 주 이상이 터진다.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거래량과 함께 상승을 하면서 지금 52주 신고가가 26,900원 12% 앞에 다가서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250일 신고가 이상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월요일 아침이 굉장히 중요한 모습이고 타이밍이 엄청나게 중요한 모습이다. 즉 지금 상황에서는 이 종목의 기본적인 분석을 통해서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의 시장 영향과 파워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기술적 분석의 타이밍이 다음 주에는 더 중요한 모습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타이밍 누가 루카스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수익의 기회 함께 하실 수 있는데요. 함께 하시는 방법 지금 보이는 영상 아래 댓글에 고정 링크 되어 있는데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딱 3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루카스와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엔알시스템 좀 더 이야기하면 아직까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서 큰 의미를 찾을 수가 없다. 시가총액이 작은 모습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여의치 않은 모습인데요. 그러나 기관에 대한 매수세는 우리가 조금 주목해야 된다. 지금 기관에 엄청난 돈이 들어오고 있고 ETF 설정이라든지 기관 자금의 운영에 대해서 2천억 이상이기 때문에 운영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기관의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좀 더 빨리 52주 신고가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면서 신고가인 37,000원대까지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니까 기관의 매수세와 함께 주가의 거래량 동반이 필수적인 종목이 케이엔알시스템, 월요일이 로봇 테마와 함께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 22,000원 1차 우리가 매수 타겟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대고요. 이 가격대 실패 이후 2만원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된다. 이 종목이 강하다라고 하면 11선을 절대 깨지 않기 때문에 11선 위에서는 우리가 매수의 관점으로 계속해서 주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월요일날 주가의 움직임이 거래량이 동반한 상방향으로 흐를 경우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케이엔알시스템 투자 포인트 한번 알아보면요. 하이브리드 액추에이터 라인업을 완성한 회사입니다. K-휴먼로이드 연합에 가입되어 있고요. 소형 서브모터 국산화 성공과 양산 체제를 함께하고 있고, 특히 유압용 액추에이터와 전기 액추에이터의 하이브리드용 리니어 로터리를 최초로 개발을 하면서 시장에 부각되고 있다. 그러나 로봇 대장주인 로보스타 로보티즈 사면 원익홀딩스보다는 수익률 측면에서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후발주의 대장주로 케이엔알시스템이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야기 드리고요. 이러한 내용 현 시점에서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방금 전 이야기 드렸던 댓글에 고정 링크 되어 있으니까 3초 체크 이후에 루카스 정보방 활용하시면 됩니다. 가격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월요일날 대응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렸지만 정확한 타이밍에 대한 내용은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케이엔알시스템 기술적 분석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체크 한번 부탁드릴게요.